안녕하세요 여러분. 더들리 매사추세츠에서 K-farm을 하면서 농사를 짓는 숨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머위를 좀 따왔습니다. 이거를 지금 깨끗이 씻어가지고 준비를 했고요. 머위는 페레니얼 식물이거든요. 그래서 봄마다 저절로 이렇게 올라옵니다. 오늘 4월 29일인데요. 머위가 딱 먹기 좀 좋을 만하게 이렇게 자랐습니다. 그리고 파도 지금 한창이거든요. 파도 좀 밭에서 따와가지고 씻어서 하나 준비했습니다. 먼저 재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머위를 따가지고 머위 30장을 제가 정확히 세었어요. 이거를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적어도 한 1분간 삶았습니다. 살짝 데치지 마시고 머위는 좀 삶아줘야 됩니다. 머위는 독성이 약간 있기 때문에 생으로는 되도록이면 생으로 드시지 마시고 좀 1분 정도 삶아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30장 준비했고요. 먼저 이제 된장, 이건 된장, 제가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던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된장무침 2 테이블스푼 준비했습니다. 그 다음 파 하나 송송 썰었고요. 그 다음 마늘 한쪽 이렇게 곱게 다졌고요. 그리고 꿀이 들어갑니다. 꿀은 그냥 꿀을 설탕 대신 쓸 때는요, 설탕의 반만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 한 1티스푼 들어갈 거고요. 꿀은 또 참고로 저희 집에서 수확한 겁니다. 그리고 통깨 1티스푼, 고춧가루 1티스푼, 그리고 사과 식초 2티스푼, 그리고 간장 1티스푼 많이 넣지 마시고 그냥 살짝, 그리고 참기름 2티스푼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다 여기 넣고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자, 된장 나물을 무쳐 보겠습니다. 먼저 된장 2티스푼을 넣고요.
이제 꿀을 먼저 넣어 보겠습니다. 머위는 참 맛이 쓰거든요. 그래서 꿀을 일단 1티스푼을 넣고 좀 섞어줍니다. 이게 저는 꿀을 김치 담을 때도 설탕 대신 꿀을 넣고요. 꿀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꽃향기가 싹 나거든요. 네, 꿀을 먼저 좀 넣고 이제 마늘 한쪽 다진 거 넣고요. 그 다음에 간장 한 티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참기름 2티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식초 2티스푼, 그리고 이제 깨소금하고 고춧가루 각각 한 티스푼씩 넣고요. 그리고 이제 파도 좀 넣고요. 취향에 따라 적당히 넣고요. 이래가지고 이거를 살살 묻혀 보겠습니다. 조물조물. 이게 저는 이 고추장은 잘 안 쓰고요. 이제 고춧가루를 씁니다. 맛이 더 깔끔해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밥 반찬으로 완전히 밥도둑입니다. 밥도둑. 이렇게 해서 머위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담아 볼게요. 이렇게 해서 깨를 좀 솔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이걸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